37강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에 참여해야 할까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방법 중에 하나인 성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외울 말씀 함께 읽으며 시작해 볼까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 아멘. 오늘 궁금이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을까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을 함께 살펴볼게요. 교회에는 성찬이 있대. 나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왜 하는 거야? 친구들, 성찬이 무엇인가요? 한 번도 성찬에 참여해 본 적이 없어서 성찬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해야 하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오늘은 성찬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에서 성찬에 참여하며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성찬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어요. 성찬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한 친구가 누구인지 함께 선생님과 이야기해보고 또는 QR코드를 통해 찾아보아요.
성찬식을 할 때 우리가 먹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대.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세운 새 언약을 기념하는 거야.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고 기억하라는 뜻이야.
성찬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다 참여할 수 있어. 성찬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해야 한다는 거야.
친구들은 성찬에 대한 친구들의 의견 중에 누구의 의견이 맞다고 생각하나요? 맞아요. 바로 민수와 지혜예요. 철수는 성찬식을 할 때 우리가 먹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다고 했어요. 실제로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지는 않아요. 또한 영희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믿는 사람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까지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성찬에 참여할 수 없어요.
세례와 입교를 한 사람만 성찬에 참여할 수 있어요. 또한 소요리 문답 97문에는 회개, 사랑, 순종에 대해 스스로 살피면서 성찬에 참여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바로 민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성찬은 떡과 포도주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것이에요. 이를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돼요. 그리고 지혜의 말처럼 성찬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 그 죽으심이 예수님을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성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확인시켜 주시려고 주신 은혜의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무엇 해야 한다고 했죠? 맞아요. 바로 고린도전서 11장 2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기념해야 해요. 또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무엇 해야 된다 그랬죠? 바로 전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성찬을 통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전해야 해요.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교리로 나의 삶을 비춰볼까요? 성찬의 의미를 잘 이해하고 있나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잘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성찬에 참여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성찬 팝업북을 만들고 성찬의 의미를 항상 기억해요. 친구들, 부록에서 성찬 팝업북 자료를 준비해 주세요. 짠! 모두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성찬에 참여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죠? 우리 친구들도 그 구원의 은혜를 느끼는 마음으로 함께 팝업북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자료를 뜯어주었으면 붙이는 곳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라고 나와 있어요. 친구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건 잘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곳에 보면 짠 하고 가져다가 붙이도록 할 거예요. 그러려면 입체가 돼야 돼요. 왜냐면 이것이 반으로 쏙 접어지기 때문이에요. 열었을 때 입체가 되기 위한 팝업북이니 잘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반으로 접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뒤로 눌러주고 중요한 건 여기 또 하나의 선이 있어요. 여기도 꾹꾹꾹꾹 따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뜯는 칼선이 있어요. 드드드드.
이렇게 해서 뜯어야 될 부분들을 여유지게 뜯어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자, 이곳에 대고 붙일 건데 붙이는데 여기에 팝업으로 나와야 되는 곳이 있어요. 그 부분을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두 손으로 눌러서 꾹꾹. 자, 꾹꾹. 자, 누르다 보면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면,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곳에 우리가 무엇을 붙여야 할까요? 그쵸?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들. 자, 여기에 풀칠을 해도 좋고, 먼저 여기 뒤에 해도 괜찮아요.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떡과 그리고 피를 생각하게 하는 포도주를 이곳에 놓고 포도주 잔도 이곳에 붙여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했다면 뒤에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풀칠하는 곳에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거의 다 풀칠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팝북이 잘 만들어지겠죠. 이 회색 부분도 풀칠을 해주세요. 자, 꼼꼼하게 풀칠을 다 해주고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붙여볼까요? 아까 접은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맞춰서 너무 딱 맞추려고 하면 조금 그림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씩 여유를 주고, 자, 먼저 붙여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짠! 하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해줘야 돼요. 자, 입체로 나오기 위해 사이에 손가락을 넣고 짠짠짠 우리가 아까 접었던 그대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어때요? 바로 성찬 팝업 카드가 완성되었어요. 한 번 더 누른 다음에 짠! 모두 완성되었나요? 친구들, 성찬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른다고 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성찬이 무엇인지 우리 오늘 알게 되었죠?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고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반드시 오세요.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함께 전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기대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을 함께 볼게요.
오늘 궁금이는 성찬을 해본 적이 없어서 성찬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우리는 성찬은 은혜를 확인시켜 주시려고 주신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한번 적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무엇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그래요. 맞아요. 바로 성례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누려요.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성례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누려요. 37과 미션 카드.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에 참여해야 할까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교리가 삶으로 활동해서 만든 성찬 팝업북을 들고 반 친구들과 함께 인증사진을 찍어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암호해독 미션. 암호해독의 힌트를 받아 미션을 완수해주세요. 37과 교리 이야기 애니메이션은 QR을 통해 만나보세요. 37과 암송 미션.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 37과 핵심 키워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성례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누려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방법으로 성례를 주셔서 감사해요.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시켜 주셔서 감사해요. 특별히 성찬을 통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죽으심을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